자, 2번 다음 중 연립방정식의 해가 아닌 것은 고르시오. 자, 우리가 연립방정식 하려고 하면 문자 소거하는 게 먼저였지. 그래서 일단 위의 식 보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라서 x-2y, x-3y로 인수분해할 수 있을 거고, 그럼 이 말은 x가 2y이거나 x가 3y라는 거겠지. 그럼 x자리에 2y 대입해버리면 x제곱이면은 4y제곱, 5y제곱은 10이 돼야 되니까 y제곱은 2가 될 거고요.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y가 루트 2면은 x는 2루트 2가 될 거고, y가 마이너스 루트 2면은 x는 마이너스 2루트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에 3y 대입하면은 3y, x제곱이면 9y제곱, 10y제곱은 10이 돼서 y제곱은 1. 그럼 y가 1일 때는 x가 3, y가 마이너스 1일 때는 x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중괄호로 묶어줘야 되죠. 그럼 답 아닌 거는 3, 1 있고 3, 마이너스 1, 5번이 답이 아니겠네요.